안녕하세요, 강력한우입니다. 이번 주는 안심인데요. 안심 수율편 보셨나요? 거기서 저희가 생산한 안심 로스입니다. 육색이 조금 다양한 편이에요. 그래서 이따가 육색 측정할 때 진한 부분도 하고 연한 부분도 해서 평균치를 내서 할 생각입니다. 진행은 일단 두께 먼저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버니어 캘리퍼스인데요. 영 점 잘 맞춰주고 센티미터로 변환하면 영 점 육 센티미터 정도 나왔네요. 두께는 좀 다양해서 지금 가장 두꺼운 걸 쟀을 때는 영 점 육 센티미터 나왔고요. 가장 얇은 거 한번 재볼게요. 가장 얇은 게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. 그 다음으로는 수분 측정 한번 해볼게요. pH 측정 바로 할게요. 사 점 영으로 교정해주고 pH 값은 오 점 팔이로 나왔습니다. 마지막으로 육색 측정을 해볼 건데 부위 특성상 조금 육색이 짙긴 한데요. 지방이 껴있는 부분은 조금 밝고 약간 지방이 없는 부분은 이렇게 육색이 눈에 띄게 많이 진하고 어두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를 한번 색차계로 측정해 보겠습니다. 실험 도구로 하는 거는 마무리 짓고요. 저희 연구원들이 같이 관능 검사 한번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 이렇게 관능 검사까지 해봤는데요. 어, 전체적으로 향미가 좀 높게 나온 경향이 있어요. 이거는 저희 이 주차까지 전체적으로 진행을 한 다음에 결과값을 표로 바로 띄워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희 이 주차 영상에서 이어서 같이 보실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강력한우입니다. 어, 저번에 이어서 안심 이 주차 실험 영상을 진행해 볼 건데요. 어, 당일에 이어서 이 주차는 얼마나 숙성이 되어서 수치들이 다르게 나타나는지 한번 보실게요. 두께부터 측정해 보겠습니다. 두께는 영 점 육삼구. 그 다음에 수분값 측정해 볼게요.
이어서 바로 pH 측정해 볼게요. 아니, 오 점 팔삼에서 팔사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. 색차계 이용해서 측정해 볼게요. 동일하게 세 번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이어서 연구원들이랑 관능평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 안심 당일 실험이랑 이 주차 실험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. 여기 화이트보드에 정리를 해봤는데요. 저번 채끝 실험에서도 그랬듯이 당일이랑 이 주차 실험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편이에요. 일단 보시면 두께는 영 점 육 센티미터로 동일했고 수분값은 영 점 삼 정도 올라간 걸 보실 수 있고 pH 값도 영 점 이 정도 올라간 걸로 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pH 값은 당연히 숙성이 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게 정상이고요. 수분값이 올라간 거는 그만큼 뭐 육즙이 더 많아졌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명도랑 적색도, 황색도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편이에요. 차이가 보이는 부분은 명도에서 이 정도 차이가 났고 적색도랑 황색도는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같은 연구원들끼리 실험을 해서 평균값을 내봤습니다. 관능평가는 지극히 개인적인, 주관적인 검사이긴 한데요. 그래도 연구원들끼리 모여서 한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. 향미는 팔 점 육에서 칠이 됐고 다즙성은 육 점 육에서 육 점 오, 연도는 육 점 육에서 오, 기호성이 칠 점 삼에서 칠 점 오. 기호성은 거의 동일하고 향미는 오히려 당일이 더 높고 다즙성은 비슷하고 연도도 당일이 조금 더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. 근데 제가 느끼기로는 당일이랑 이 주랑 큰 차이는 없었어요. 그래서 사 주차랑 팔 주차에 얼마나 달라질지 그것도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